아, 눈부셔. 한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 한 삼십 분 있으면은 해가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는 그레이트밭 마독과하고 혼식되어 있고요. 재식거리는 이 점 오 미터에 십 미터. 어, 전지는 이제 두 번 해야 돼요. 아, 첫 번째는 고소작업차 타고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아래 내려가 가지고 사다리 다섯 칸, 여섯 칸짜리, 예, 가지고 이제 두 번을 전지를 해야 되거든요. 음, 제가요, 아, 농사짐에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농사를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농사를 너무, 어, 수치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농사가 어려운 거예요. 자, 농사를요, 아, 수치적인 개념이 아니라, 예, 좀 느낌, 네, 느낌적인 부분으로, 어, 접근을 한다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훨씬 수월할 텐데, 이런 수치적인 부분으로 농사를 접하면은 여러분들이 점점 어렵게, 예, 어렵게 농사를 접하게 돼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농사를 지는 거죠. 예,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농사를, 아, 아니죠. 예를 들어서 농사가 아닌, 뭐, 예를 들어 자동차라고 할까요? 자동차. 자동차에 예를 들어서 어떤 일정 부분, 일정 부품 자체가 잘못됐어. 그러면은 이 자동차가 잘못하면은 엔진이 시동이 안 걸린다든지, 바퀴가 잘못하면 흔들린다든지, 음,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 내비게이션이 안 된다든지, 이런 부품 하나가 잘못되면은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게 농사는요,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한강이가 전지를 이렇게 하라더라 그래가지고 전지를 갖다 이렇게 막 잘랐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막 잘랐어. 그래서 복숭나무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국 공부를 갖다 막 시킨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자르기만 해도 햇빛만 어느 정도 대충 들어오고 햇빛만 안 들어와도 복숭아가 열리거든요. 그렇죠? 열려요. 그리고 멋 모를 때 농사 질 때가 농사 잘 짓지, 내가 농사 좀 조금 안 해 싶어 가지고 농사 지면 농사가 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거 제가 허튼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귀농하신 분들이 처음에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어, 못 모르고 농사 질 때는 잘 되더니 뭐 좀 좀 알으니까 농사가 안 되더라, 이런 얘기를 제가, 어, 자주 듣거든요. 아, 이제 그게 못 모를 때는, 예, 그냥 막 잘라 대는 거예요. 막 자르는데 뭐 좀 아는가 싶으면 그때서부터 가느냐, 좀 약간 이제 수치적으로 좀 이렇게 나무를 대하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 어, 뭐가 치, 수치가 뭐가 잘못됐어, 부품이 잘못됐어, 그러면은 안 움직이든지 무슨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놈의 농사는 그냥 복숭아 햇빛만 들어가게 그냥 난도질만 해놔도 복숭아가 잘 열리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농사꾼들이 대우를 못 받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어, 자동차, 아, 전자제품처럼 이 전지를 잘못했어. 이렇게, 예, 전지를 이런 식으로 했는데 잘못해서 그러면 복숭아하고 사과 과일이 하나도 안 열리는 거야. 뭔가 잘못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농사꾼, 과수 농사꾼들을 아주 대우를 아마 엄청 잘 받겠죠. 그죠? 왜냐하면은 뭐 하나 잘못된다고 하면은 과일이 안 열리는데 기술자가 와가지고 전지를 열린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나무가 너 초짜인지 고수인지 알아보면서 초짜가 전지하면 안 열리고 고수가 전지하면 열리고 이러면은 아마 농사꾼들이 크게 대우를 받을 텐데, 이놈의 새끼가 그것도 못 알아보고 그냥 난도질을 해라도 열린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농사꾼이 대우를 못 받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얘기를 <laughs> 하려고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뭐냐, 아, 여러분들이 과일, 아, 이런 농사를 접할 때는 예를 들어서, 자, 제가 예비전지를 하거든요. 이렇게 예비전지 두 개를 했어요. 예비전지를 하면은 한강이가 그러는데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내외로 잘라라. 그리고 눈은 뭐 서너 개, 다섯 개 이렇게 두고 잘라라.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예, 가면서 그냥 가위 가는 대로 그냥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 다섯 개도 있고 삼 센티미터도 있고 오 센티미터도 있고 십 센티미터도 있고 이렇다 얘기예요. 중요한 거는 뭐냐, 여러분들이 직접 자른다는 거거든요. 예, 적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야. 적심을 할 때도 한강이가 그러는데 적심을 끝만 막으라더라, 중간만 막으라더라, 밑에 바짝 막으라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 예. 눈을 뭐 잎을 서너 잎만 두라더라, 다섯 잎 두라더라, 열 잎을 두라더라 하면 잎을 대충 세리고 있어요. 이렇게, 예, 농사를 대하면은 스트레스 받고, 예, 농사가 엄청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게 아니거든요. 일단은 적심을 하락하면은 두 잎이든 세 잎이든 열 잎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은 한번 잘라보는 게 중요한 거야. 예? 이렇게 한번 잘라보는 게 중요한 거야. 일단은 적심을 했다는 얘기는 이 결과지가 너무 세가지고 내년을 위한 야리야리한 결과지를 만들기 위해서 적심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수세도 잡으면서 결과지를 만들기 위해서 적심을 하는데, 일단 한번 아, 잘라보는 게 중요한 것이지 세 잎이든 열 잎이든 그런 거 개의치 하지 마시고 일단 아, 복잡하면은 예, 일단 자르고 보라 이 얘기예요. 이 자르는 게 핵심이지 이 눈을 갖다가 잎을 갖다가 세리는 게 핵심이 아니야. 예, 그리고 자르고 나서 아, 내가 이렇게 잘랐는데 나무가 이렇게 반응을 하더라, 이런 걸 보고 나무에서 반응을 하는 걸 보고 나무에서 배우고, 그리고 어, 나무한테 배울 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 같은 놈 통해 가지고 아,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반응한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미리 가르쳐 주는 것 뿐이지, 예, 내가 이렇게 잘랐을 때 반응은 나무가 하는 것이지 제가 가르쳐 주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그냥 줄거리만 가르쳐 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반응할 것이다. 예, 정답은 여러분들이 예, 두 눈이든 세 눈이든 세 장이든 열 장이든 예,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일단 난도질을 해놓고 아, 이 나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여러분들이 느껴가지고 아, 이렇구나 라는 거를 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은 수개념이 아닌, 예, 수개념이 아닌 그냥 자르는데 아, 내가 올해 한번 이렇게 잘라보겠다, 아, 이렇게 자르니까 이렇게 반응을 해보겠다, 이게 중요한 거라 이 얘기예요. 이렇게 하, 농사를 접하게 되면은 수개념이 아닌, 아, 느낌적으로 농사를 짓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농사가 어렵지 않고, 아, 그리고 아, 이 농사 저 농사 해보면은 자신감도 생기고 또 농민밭도 한번 도지 붙여보게 되고, 도지 붙이다 보면은 돈도 하게 되고, 돈도 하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나 돈 많이 하니까 나 좀 알아줘 이게 아니라, 농협에 가면은 농협에서 내 대신 다 홍보해주고 올해는 누가 어, 돈을 많이 했더라 내가 얘기 안 해도 농협에서 다 홍보를 해준다 이 얘기죠. 예, 아시겠죠? 예, 그런 어, 수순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무턱대고 오셔가지고 막 몇 센치에서 잘라야 된다, 몇 잎을 두고 잘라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농사가 너무 힘들어요. 어, 일단은 자르는데, 예, 그냥 난도질을 하는데, 예, 의의를 둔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전지 교육할 때도 아, 이거 내 것도 아닌데 편하게, 내 것도 아닌데 그냥 막 자르세요. 이렇게 아, 편하게 나무를 대하게끔, 부담 갖지 않게끔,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 자, 오늘 방송 이후에 아, 여러분들 밭 한번 가보시면은 벌써 나무가, 예, 또 달라 보이고, 아, 이제 만만해 보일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